네, 오늘 제가 발표를 맡은 주제는 인공지능 서비스에서의 개인정보 이슈입니다. 이 AI와 관련된 입법이 아직 다 미비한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규제기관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규제를 할 예정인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올해 7월에 발간한 AI 개발 서비스를 위한 공개된 개인정보 처리 안내서를 기준으로 좀 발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먼저 AI 학습과 서비스의 개인정보 활용 개요입니다. 먼저 AI를 이제 서비스하기 이전에 먼저 학습을 직접 시킨다고 할 때요. 그때 개인정보 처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AI 모델 개발이 주로 웹 스크래핑 방식으로 수집되는 공개된 개인정보를 학습 데이터로 이용하는 비지도 학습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비지도 학습은 AI가 레이블이 붙어있지 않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하고 복잡하고 대량의 데이터에 숨겨진 패턴이나 구조를 찾는 데 유용한 방식입니다. 텍스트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숫자 벡터로 변환하기 위해서 텍스트를 토큰으로 이제 분할하는 토큰화 작업을 한 후에 학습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AI 학습은 기계가 반복 학습을 통해 토큰화된 단어의 위치, 순서, 구조 등의 배열 방식을 확률적으로 결정한다는 점에서 일반적으로는 개인에 대한 식별이 주된 목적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학습이 완료된 AI 모델에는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고 보는 의견이 많고요. 학습 데이터에 원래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AI 모델에는 결국 암기 리스크라고 해서 기존에 학습했던 데이터 중에 예를 들어 개인정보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제 출력하게 된다던가, 아니면은 원래는 이제 AI 모델이 잘 학습이 되어서 일반적으로 개인정보를 출력하지 않는데 교묘하게 이걸 이용하는 이용자가 프롬프트 공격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공개하지 않는 정보를 AI로 하여금 공개하게 하는 등의 공격 등을 통해서 결국은 학습 데이터에 포함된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누출될 가능성이 이제 존재하게 됩니다. AI 학습은 공개된 개인정보를 포함한 학습 데이터를 수집, 그리고 저장하고 가공, 즉 토큰화하는 절차 등을 수반하기 때문에 개인정보법상에서 개인정보의 처리를 하는 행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다음은 AI를 직접적으로 서비스하는 단계에서 개인정보 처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서비스 단계에서는 이용자가 개인정보를 포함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서 개인에 대한 결과값을 제공받을 수 있고, 그렇게 입력된 프롬프트와 결과값은 다시 AI 학습 목적으로 또 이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학습과 동일하게 개인정보 처리 행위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AI 서비스 단계에서는 암기된 개인정보가 원본 그대로 출력되거나 AI 서비스가 개인 식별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등 AI 학습 단계보다 정보 주체의 권익 침해 리스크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학습은 그냥 이제 학습을 하는 데서 그냥 끝나고 만다면 이 서비스 단계에서는 그 결과값이 이제 노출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제3자에게 그 누군가의 개인정보가 공개될 수 있다는 점에서 바로 이 권익 침해 리스크가 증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서비스 제공자가 이용자 입력 데이터를 AI 학습 목적으로 이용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개인정보보호법상 제15조에서 정하고 있는 적어도 하나의 수집 및 이용 근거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AI 서비스 개발자나 서비스 제공자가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하는가, 이런 질문을 종종 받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학습되는 데이터가 방대하다 보니까 거기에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 아닌지 여부를 명확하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점에서 이런 질문을, 그리고 또 이용자가 자신의 개인정보를 입력하거나 아니면 하는 어떤 프롬프트를 입력할 것인지를 그 서비스 제공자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종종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개인정보보호법에서 개인정보 처리자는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를 말하고요. 이때 개인정보 파일은 개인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일정한 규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배열하거나 구성한 개인정보의 집합물을 말하는데, 기본적으로 AI 개발자 서비스 제공자는 업무를 목적으로 이제 사업을 진행하게 되니까 업무 목적 자체는 인정이 되고, 그리고 AI 학습이라는 것이 결국은 개인정보를 포함한 데이터의 위치, 순서, 구조 등을 확률 기반 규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구성하는 과정이고, 또 학습이 완료된 AI는 적어도 개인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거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이제 웹에서 서칭을 해서 주거나 아니면 답변을 회피하는 등의 방식으로 개인에 대한 정보 처리를 수반한다는 점에서 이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어쨌거나 이러한 AI 서비스 개발자나 제공자가 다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기 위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즉 개인정보보호법의 규정을 준수해야 하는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AI 서비스 제공자는 당연히 이용자의 DB를 가지고 있고 또 이용자가 입력한 프롬프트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도 개인정보 처리자의 위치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AI 개발자가 그리고 서비스 제공자가 공개된 개인정보 처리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 법적 근거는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개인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법의 근거가 있어야 되고, 그 중에서 그러한 법의 근거가 있다는 사실을 사업자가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입증이 쉬운 동의를 구하는 절차를 통해서 정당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공개된 데이터에 포함된 개인정보를 다 파악할 수 없을 뿐더러 일부 개인의 개인정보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개인에게 실질적으로 동의를 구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AI 개발자는 적어도 동의 외에 다른 하나의 근거가 있어야만 AI 학습 목적에서 개인정보와 포함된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그러한 근거로서 법 제15조 제1항 제6호에 있는 정당한 이익 조항이 근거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이제 국가가 유럽의 다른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당한 이익이 인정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요건이 충족돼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당한 이익이 인정되려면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되는데, 먼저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정당한 이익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이익을 달성을 위해서 개인정보 처리가 필요하고, 그 처리되는 개인정보가 그 이익의 달성과 상당한 관련성 및 합리성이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처리자의 정당한 이익이 정보 주체의 권리보다 더 우선해야지만 이렇게 동의 없이 정당한 이익만으로, 정당한 이익이 있다는 것만으로 개인정보 처리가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정당한 이익에서 재밌는 부분은 개인정보 처리자의 이익뿐만 아니라 그 처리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발생하는 사회적 이익도 정당한 이익이 될 수 있다고 이제 법원에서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래 판결은 대법원 판결인데요. 로엔비에서 이제 공개되어 있는 법조인의 개인정보를 모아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었는데, 그 서비스가 이제 적법한 개인정보 수집의 근거가 있었는지 여부를 법원에서 판단했던 판결입니다. 여기서 보면 정당한 이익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법원에서 얘기를 하면서 공개된 개인정보의 경우는 이를 수집할 수 있는 알 권리가 정보 처리자, 여기서는 로엔비겠죠. 로엔비에게 있고, 또 그로부터 정보를 제공받는 정보 소용자, 그러니까 로엔비의 이용자에게 인정된다라고 보면서, 또 이러한 알 권리를 기반으로 정보 소용자들이 다양한 표현의 자유를 행사하게 될 수 있는데, 그것이 이 사건 개인정보 처리로 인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법적 이익에 포함된다고 보았습니다. 즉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사업자뿐만 아니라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용자의 이익이 정당한 이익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또 법원에서 한 이야기가 기업이나 사인이 영리 추구를 위해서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것도 영업의 자유에 또 해당하고 당연히 법적으로 보장되는 영리 활동이다라고 하면서 나아가서 이 로앤비가 집적한 그 개인정보와 관련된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편리하게 제공받고자 하는 사회적 수요가 존재한다면 그 정보 제공으로 인하여 이런 수요가 충족됨으로써 사회 전체의 경제적 효율성도 이제 증가하게 된다라고 보았던 이제 판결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당한 이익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AI 학습과 관련해서 정당한 이익을 굉장히 넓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I 학습에서 만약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개인정보가 다 배제된다면 결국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아니면 어떤 특정한 어떤 개인정보가 다 배제된다면 그러한 인종, 종교, 지역, 성별, 소득, 재산 등에 따라서 차별적인 예측값이 생성되어서 결과적으로 AI가 이제 보여주는 생성물들의 공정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점에서 AI 모델이 공정성을 갖추기 위한 정당한 이익이 있다라고 본 것이고요. 개인정보를 학습할 수 있는 한국어로 된 개인 자료들에 한국인의 개인정보가 포함되었다는 이유만으로 그 데이터를 이제 AI가 학습을 할 수 없다면 한국어로 그 AI를 이용할 때 성능이 매우 떨어지게 될 것이고 결국은 그 AI에 접근하고자 하는 이용자들의 접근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AI 학습 목적에서 개인정보를 학습할 정당한 이익이 있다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들고 있는데 이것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근데 그 점에서 약간 이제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최대한 그 정보 처리의 목적을 구체적으로 좀 정의를 해라. 그런 점에서 약간의 제동을 걸고 있고 또 정보 주체를 식별해서 불이익한 효과를 발생시키는 개인정보 처리는 명백한 사회적 공익적 이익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하다고 하면서 예를 들어서 안면인식 DB를 이용해서 안면 사람들의 초상에 대한 개인정보를 이제 학습시킨 이후에 그러한 개인에 대한 미래를 예측한다거나 감시 목적에서 AI 시스템을 개발하는 행위는 결국은 정보 주체를 식별해서 불이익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것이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들고 있는 예시고요. 또 개인을 계속해서 학습해서 최근에 이제 연예인들이 주식을 추천해 준다거나 이러한 동영상에 사람들이 많이 속았다는 글들이 있는데 개인의 그러한 어떤 신체적인 특징이나 목소리나 표정 같은 것을 학습해서 사기 목적으로 이용하는 것들은 결국은 불이익한 효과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당한 이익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보호위원회에서 말하고 있는 거는 AI 학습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광범위한 데이터를 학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좀 인정하지만 그래도 그 목적을, 그 AI 개발의 목적을 좀 명확히 해서 실질적으로 학습되는 데이터가 관련성 있는지를 좀 살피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또 AI라는 것이 어찌 보면 범용으로 만들어질 때가 있잖아요. 특히 LLM 모델처럼. 그런 경우에는 그냥 합리적으로 그래도 예측 가능한 AI 시스템 유형과 기능, 성능 등을 고려해서 정당한 이익이 있는지 한 번 더 그래도 살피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건은 처리의 필요성, 상당성, 합리성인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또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상당히 넓은 범위의 필요성과 상당성, 합리성이 인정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언어를 이해하고 생성하는 데 유용한 LLM 같은 경우는 그 개발을 위해서 대규모의 학습 데이터가 필요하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인터넷상에서 그 학습 데이터를 다 이제 수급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 과정에서 스크래핑된 데이터상의 개인정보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또 한국인의 개인정보가 우리가 과도한 규제를 통해서 AI 학습에 이용되지 못하는 경우에는 결국은 한국의 어떠한 특수성이 그 AI 모델에 반영되지 못하는 불이익이 있다라고까지 이제 얘기를 하면서 개인정보가 포함된 데이터 학습 필요성을 좀 쉽게 인정해주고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구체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그 목적과 관련된 개인정보만 들어있는 데이터가 좀 학습돼야 된다라는 예시로서, 의료 진단 보조 AI 개발 시에는 단순히 의료 진단을 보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소득이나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들 전혀 중요하지 않아서 그러한 데이터는 이제 삭제하고 좀 학습되지 않도록 처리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용자가 직접 입력한 프롬프트나 답변을 AI 학습 목적으로 이용할 때는 약간 여러분들도 이제 AI를 이용하다 보면 이렇게 본의 아니게 자신의 개인정보를 굉장히 많이 넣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 주변에는 이력서를 작성하는데 개인정보를 잔뜩 넣어서 이제 이력서를 AI LLM 모델을 통해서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 그 개인에 대한 광범위한 개인정보가 뭐 어느 학교를 나왔고 어떤 회사 다녔고 지금 나이가 몇 살이고 서울에 산다 이런 것들이 다 수집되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것까지 학습하는 것은 좀 정당한 이익의 요건만으로는 좀 불가능하다 하지 않느냐라고 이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보면서 자발적 동의를 받는 것이 좀 더 좋겠다라는 가이드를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요건은 이익 형량인데요. 개인정보 처리자의 정당한 이익이 정보 주체의 권리보다 더 우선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요. 다만 이때 오픈소스 모델로 이제 배포가 되게 되면 사업자가 그 모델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델에서 개인정보가 이제 누설되는 어떤 취약점이 발견되더라도 그것을 회수해서 수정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어서 특별히 이익 형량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익 형량과 관련해서 대법원은 이제 로엠비 판결에서 어떠한 요소들이 고려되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시를 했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보호위원회에서는 AI 학습과 관련해서 고려돼야 되는 요소를 조금 수정해서 발표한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개된 개인정보의 성격인데요. 학습 데이터에 포함되어 있는 개인정보가 굉장히 민감한 정보다. 예를 들어 지문이나 홍채라던가 특별히 보호를 받아야 하는 아동의 개인정보다 하는 경우에는 보호의 법익을 더 높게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반면에 이제 공인의 정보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미 알려져 있는 경우에는 그런 보호법익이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정보가 결국은 누구에게 공개되는지도 정보 주체의 권리에 미치는 영향을 판단함에 있어서 중요한데요. 실제로 학습된 데이터에 포함된 개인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만이 그 데이터를, 그 AI 모델을 이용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이제 이 사람을 식별하기가 더 쉬워지기 때문에 더욱더 보호법익이 크고, 정해지지 않은 불특정한 다수에게 공개되는 경우에는 보호법익이 또 낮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공개된 개인정보가 어떻게 처리되는지도 정보 이익 형량에 고려가 돼야 되는데, 결국은 예를 들어서 어떤 구매 데이터를 통해서 이 사람이 건강 문제가 있는지를 이제 추론하는 어떤 민감 정보를 추론하거나 이 사람의 구매 데이터를 통해서 내일 뭐 살지를 이제 예측을 하거나 그런 처리 방식은 정보 주체의 권리 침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반면에 그냥 언어적으로 어떤 우월성이 있는 LLM 학습을 위해서 데이터가 활용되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의 권리 침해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될 수 있는지 정보 주체가 예견 가능했는지도 중요하고, 그런데 이렇게 이익 형량을 했을 때 결국 사업자가 더 우월하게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정당한 이익이 있다라는 것이 좀 이렇게 명백하지 않은 경우에는 사업자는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권리 침해 가능성을 더 줄이기 위한 전략을 취해야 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정보 주체의 권리 보장 방안을 더 높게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뒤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I 학습 및 서비스를 위한 안전성 확보 조치를 어떤 것을 취해야 하는지 살펴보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대량의 공개된 데이터를 학습함에 있어 정당한 이익이 정보 주체의 이익보다 우선하는지 이익 형량을 함에 있어서 그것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안전성 확보 조치를 높은 수준으로 취해서 그 결과 개인정보의 침해 가능성이 낮아지게 함으로써 이익 형량에서 그 사업자의 정당한 이익이 더 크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러한 점에서 취할 수 있는 안전성 확보 조치들이 뭐가 있는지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공개를 했는데, 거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여러분 이 조치를 다 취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서비스의 특성에 맞춰서 취하시면 됩니다. 이런 어떤 <laughs> 안내 멘트까지 이제 달고 있습니다. 먼저 이러한 조치는 기술적 조치와 관리적 조치로 나뉘는데요. 기술적 조치에서 첫 번째로 취할 수 있는 것은 학습 데이터의 출처를 검증하는 것입니다.
공개 데이터에는 위법하거나 정보 주체 의사와 무관하게 공개된 개인정보가 다수 포함될 수 있어서 데이터 수집 출처를 검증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원치 않는 개인정보, 정보 주체가 공개를 원치 않았던 개인정보가 섞여 들어가진 않았는지를 이제 살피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어떠한 사이트를 무작위로 스크래핑을 하기 전에 그 사이트의 이용약관을 좀 살펴보면서 이게 스크래핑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지, 로봇 배제 표준을 통해서 로봇은 이제 접근하지 말라는 그러한 기술이 도입되어 있지는 않는지를 확인해야 하고요. 그것을 준수해야 합니다. 제3자가 배포한 데이터 집합을 이용할 때는 신뢰할 수 있는 제3자인지를 확인하고 위법한 데이터가 거래될 가능성이 높은 도메인은 애당초 학습을 하지 않고 또 개인정보가 집적되어 있는 사이트를 의도적으로 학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정보만 들어있는 색인이라던가 뭐 동문의 동창의 목록이라던가 아니면 그 거래 사이트 같은 것이 있겠죠. 다음으로 취할 수 있는 기술적 조치는 개인정보 유출 방지를 위한 조치인데요. 기본적으로는 AI 학습이 토큰화를 통해 일어나다 보니까 원래는 식별 가능성이 낮을 수밖에 없지만 출력 단계에서 재조합하는 과정에서 개인정보를 식별할 수 있는 정보가 현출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출됐을 때 피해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주민등록번호나 계좌정보, 신용카드 정보 등의 노출을 방지하기 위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특정 범주의 개인 식별자를 AI 학습 전에 삭제하거나 비식별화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데이터 세트에서 카드 번호를 다 삭제한다던가 하는 조치인데요. 데이터에 수정을 가하다 보면은 X를 O로 판단하는 그러한 오탐률이 높아지거나 AI 모델 자체의 성능이 결과적으로 저하될 수 있어서 그러한 부작용을 고려해서 도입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LLM 모델이 가지고 있는 암기 리스크, 자기가 알고 있던 개인정보를 말하면 안 되는데 이제 말하게 되는 그러한 리스크는 데이터 세트 안에 어떤 정보가 중복적으로 나타날 때 더 자주 발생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애당초에 중복되어 있는 정보가 삭제되어 있는 데이터 세트를 이용하거나 중복 제거 도구를 직접 사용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세트에서 식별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서 그 데이터 안에 없는 가공의 인물에 대한 노이즈를 포함시키는 차분 프라이버시 기술들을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학습 데이터 자체를 계속 보관하고 있는 경우에 접근 제한 등 안전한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고, 이것만으로도 모든 위험이 다 방지가 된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AI가 답변을 하면서 개인정보와 개인을 식별하기 위한 정보를 계속해서 이제 얘기하는지 안 하는지 보고 그 답변에 대한 피드백을 주면서 미세 조정을 하는 기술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필터 조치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용자가 개인정보를 스스로 말할 때 너 그런 정보를 나한테 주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프롬프트 필터라든지 아니면 출력물 자체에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감지, 제거하는 필터, 출력 필터를 이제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기술적인 조치였고, 관리적 조치로는 학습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를 좀 투명하게 공개하는 거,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그래서 이때 공개 시에는 도메인을 표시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어려운 경우에는 주요한 출처나 유형, 수집 기준을 명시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의 어떤 유출 가능성을 탐지하기 위해서 전문팀을 구성해서 운영하고 내부 관리 체계를 마련하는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고요. 또 오픈소스 모델의 경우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내용이 담겨있는 라이선스 정책을 수립 및 배포하고 우려가 있는 경우 신고할 수 있는 기능을 마련해 주는 것을 고려할 수 있고 API 연계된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AI 사업자의 정보주체 권리 보장 방안인데요. 기본적으로 정보주체는 개인정보에 대해서 이제 열람이나 정정, 삭제, 처리 정지 등을 이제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AI의 문제점은 어디에 그러한 개인정보가 들어있는지 사업자 정확히 알지 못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도 AI의 특성상 이러한 정보주체 권리가 제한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고요. 그래도 적어도 우리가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정보 주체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AI 학습 데이터에 본인의 정보가 포함될 수 있음을 명확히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적어도 기재를 해주고, 또한 이러한 정보 주체 권리 행사가 있을 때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그 권리 행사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발견된 개인정보 같은 것들이 있을 때 그것을 이제 재학습 데이터에서 배제하거나 그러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